미세먼지가 많으면은 창문을 꽉 닫아놓고 꽉 닫아놓잖아요. 그럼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그걸 이제 질문을 많이 해요. 미세먼지가 들어와야 안 들어와요? 다 들어옵니다. 저희 집에 그 미세먼지 측정기가 있거든요. 또 뭐 공기정화기도 있어요. 공기도 있는데 문을 완전히 다 닫아놓고요. 미세먼지 나쁨이 되면요, 문을 다 닫아도 공기가 나빠요. 실내 공기가 나빠요. 그리고 실내가 항상 실외보다 공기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전체 평균은 실내가 더 안 좋습니다. 실내가 아까 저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는 0부터 15까지가 좋은 상태예요. 좋은 거예요. 그다음에 16부터 35가 보통이에요. 36부터 75가 나쁨이에요. 76부터는 아주 매우 나쁨이에요. 근데 보통 가정에서 특별히 그거 하지 않으면요, 보통 어느 정도냐 하면은 30에서 40이에요. 30에서 40이면 나쁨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주 미세먼지가 아주 밖에 심할 때 그러면 창문을 열어야 되느냐 안 열느냐 그걸 또 질문을 많이 해요. 근데 창문을 한 번씩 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문을 완전히 닫아 놓으면요, CO2가 늘어나요. 탄산가스가 늘어나요. 이산화탄소가 늘어나면은 졸음이 와요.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이 한 20, 30명이 있는데 문을 완전히 닫아놓고 공기 정화기를 돌리면은 미세먼지는 줄어드는데 CO2가 점점 늘어나니까 애들 다 자는 거예요. 그냥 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환기를 일정 부분 해야 되는데 보통 하루에 한 2번 정도는 해야 됩니다. 2번 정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집에서 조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전에는 생선을 많이 구워 먹었어요. 제가 환경운동가인데. 근데 이제 생선을 이렇게 딱 하면은 쫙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측정기가 그 초미세먼지 999까지밖에 안 돼요. 999까지. 근데 이게 한 5분 내지 10분 되면요, 999가 확 올라가요. 더 올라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더 좀 정밀 측정하는데 했더니 막 1500, 2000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36 이상이 초미세먼지 나쁜 상태인데 이게 무슨 막 1000 이상 가면은 그러면은 이제 또 질문을 해요. 그 석탄이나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초미세먼지하고 그래도 우리가 생선 같은 거는 그래도 먹는 데서 나오는 초미세먼지니까 이쪽은 좀 덜 해롭게 그런 질문을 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의대 교수한테 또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의대 교수가 말하자면 그런 걸 다 가르쳐 주면요, 사람들이 헷갈려서 못 산다는 거예요. 초미세먼지가 많이 나오면은 그게 경유차에서 나오던 고등어 구워서 나오던 그거는 몸속에 들어가면 초미세먼지는 혈관을 통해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집에서, 특히 집에서 겨울에 창문 다 닫아놓고 그냥 꽁치, 무슨 갈치, 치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고기, 계란 후라이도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계란 후라이 한 2개 정도 막 하잖아요. 그러면 지글지글 하다가 한 5분 후에 보면요, 막 한 150, 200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우리나라 그 위에 있는 선조들이 하는 게 제일 정확한 것 같아. 뭐든지 무슨 찌든지, 어? 쪄 먹고 삶아 먹고 이러는데 지금은 뭐든지 기름에 튀기는 거예요. 어? 가정에서 나오는 무슨 생선구이가 대기 오염에 주는 영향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집에서 사는 사람들, 특히 어린이들 진짜 나빠요. 진짜 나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손자가 조그만 애가 있는데 저희 딸한테 그래요. 절대 애들 있는 데서 뭐 구워 먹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어? 그러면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미세먼지에 대해서 워낙 예민하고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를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될 과제가 뭐냐? 가장 시급히 해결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미세먼지가 된 거예요. 그때가 워낙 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경제 문제입니다. 경제 문제. 지난 4년 동안에 미세먼지라는 데이터를 다 뽑아서 그거하고 연관되는 걸 다 분석을 했더니 미세먼지 그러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우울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미세먼지가 5억 건, 빅데이터로 5억 건을 분석했는데 우울증이 22배가 늘어났어요. 22배가. 그 다음에 이민 가고 싶다가 11배가 늘어났어요. 그 다음에 자살 충동을 느낀다. 그런 사람도 꽤 나왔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참을성이 강하다. 어? 가장 중요한 게 생명이에요. 생명. 어? 그러니까 생명을 중시하면 이익이 가벼워지는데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잘 못 살았다고 막 끊임없이 이익을 추구하는 쪽으로 가니까 결국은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어? 국민소득이 어떻게 보면 3만 달러인데, 국민소득 3만 달러 그러면은 지금 인구가 5천만 이상이면서 국민소득 3만 달러인 나라가 7나라밖에 없어요. 중국 안 되잖아요. 중국은 그러면 어디입니까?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한국이에요. 근데 그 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 미세먼지라든지 환경 문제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우리가 아직 떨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럽에 여행 갈 때 유럽은 뭐 그 나라 공장 지어나가러 갑니까? 그 나라의 문화 유적지, 그 나라의 좋은 환경, 숲 이런 거 보러 가잖아요. 우리나라가 옛날에 지금부터 한 5, 60년 전만 해도 그때는 무슨 숲은 없었지만 얼마나 공기가 좋았어요. 삼천리 금수강산 그러고 바닷가 그렇게 물이 맑고. 근데 돈 좀 벌라고 이렇게 나쁘게 만들고 OECD에 가입한 나라의 100대 가장 나쁜 도시 중에 44개나 우리나라가 공기가 나쁜데도 우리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누가 해결해 줍니까? 우리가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 Stop CO2 Go Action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좀 재밌게 하자 그래가지고 건배사를 하나 만들었어요. 건배사가 뭐냐면 Stop CO2 Go Action에서 사랑은 뜨겁게, 지구는 차갑게. 예? 좋잖아요. 어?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사랑은 차갑게, 지구는 뜨겁게 그러면 안 되는데, 저는 이제 생활 속의 실천을 우리가 하는데 뭐가 가장 좋으냐면 체험이에요. 체험. 특히 어릴 때 체험하면 가장 좋거든요. 근데 그 체험을 가장 잘하는 나라가 독일입니다. 독일은 어린이가요, 3살이 되면은 쓰레기 처리장을 구경시켜요. 3살에 5살 되면은 종이를 다시 재생하는 데를 보여줘요. 7살이 되면은 현장을 가서 체험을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나라 어린이도 체험을 많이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체험을 하지 않으면은 외우는 거예요. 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현장을 가야지. 그래서 저는 미세먼지를 비롯한 환경 문제는 현장을 가야 된다. 그 현장을 가야 되는데 어린이들이 현장을 가면요, 어른이 생각하지 못하는 걸 많이 얘기를 해요. 제가 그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5학년 학교당 2명씩 이렇게 선발된 어린이 100명하고 이제 제가 2시간 대화할 시간이 있어서 제가 먼저 물었어요. 여러분 초등학교 5학년이니까 뭐 11살, 12살인데 이때까지 살면서 가장 기억이 나는 거 한마디씩 얘기하세요. 그랬더니 100명이 다 손드는 거예요. 다 뽑혀 나왔으니까. 근데 100명이 한마디씩 하고 들어가는데 70, 80%가 환경 문제예요. 기후 환경 문제. 근데 그 중에 제가 가장 기억이 나는 게요. 그 남학생인데 부모님하고 이제 할아버지 산소를 가는데 여름에 이제 계곡으로 이렇게 막 들어가는데 갑자기 걸어가는데 갑자기 뭐가 코에 딱 붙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뛰었더니 개구리더래요. 그러면서 아, 이게 생태계가 살아있구나. 그래서 너 만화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니 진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른들은 어떠냐? 제가 환경운동연합 사무총장 할 때 이제 전국에 한 50여 개 지역 조직이 있는데 서산에 우리 이제 의사하는 사람이 그 생태마을 조그맣게 집을 하나 만들어서 생태마을을 하나 이제 붙여가지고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하는데 서울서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를 이렇게 쭉 오면서 거기 딱 서가지고 자기한테 아, 여기 생태찌개 잘하는 데가 어딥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잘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또 서울서 오는 사람들이 또 내려가지고 아, 생태찌개 잘하는 데가 어딥니까? 그래서 아니 왜 그걸 묻냐니까 아, 여기가 생태마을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어른은 생태마을을 생태찌개로 생각하고 어린이는 개구리를 보고 생태계가 살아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얼마나 교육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쨌든 미세먼지를 그걸 하려면은 자기 개인으로 할 수 있는 건 하자. 어? 그러니까 자동차가 있는데 경유차다. 그럼 빨리 자동차를 바꾸자. 어? 바꾸자. 어? 그 다음에 저는 승용차도 없고 저는 그것도 없어요. 에어컨도 없어요. 그 에어컨이 없는데 저작년인가 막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더워가지고 이게 못 견뎌가지고 제가 그 생수통 있죠, 큰 거. 그걸 얽어가지고 이제 머리 베고 잤어요. 아, 근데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잘못 베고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냐. 환경운동가가 그러면은 에어컨을 달아야 되느냐, 아, 이런 이제 고민을 했는데 어떻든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쓰면은 자기는 시원할지 몰라도 그 에너지가 결국 바깥으로 나가지고 더 가속도가 붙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입니다. 나무가 나무에게 말했다. 더불어 숲이 되어 지키자. 혼자 지킬 수 없어요. 같이 지켜야 돼요. 같이 지켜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21세기에 기후변화, 미세먼지 이런 게 다 화석연료에서 나오니까 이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 이제는 빨리 자연 에너지로 가는 시스템을 빨리 만들고 그러려면 우리도 그거를 쓰는 쪽으로 가야지 활성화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